사람들이 무엇을 말하는지 듣지 말고 그들이 무엇을 하는지를 보라. 미국의 사상가 랄프 왈도 에머슨의 말입니다. 지금 전세계 투자자들이 눈을 가린 채로 운전하는 기분일 텐데 미국 정부 셧다운으로 고용지표가 증발했죠. 시장의 나침반이 사라진 지금 이 시점에서 뉴스가 불확실성과 위기를 외치면서 공포를 팔고 있습니다. 하지만 뉴스가 멈췄다고 해서 돈도 멈췄을까요? 천만의 말씀이죠. 오히려 시장의 진짜 돈들은 감시자가 사라진 틈을 타가지고 조용하고 과감하게 새로운 목적지를 향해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통해서 이 데이터의 암흑 속에서 벌어진 포착된 돈의 은밀한 이동 경로를 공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상 자체가 정말 아이러니로 가득해요. 정부가 멈췄고 뉴스도 멈췄는데 돈은 절대 멈추지 않는다는 그 사실 말이죠. 미국에서 연방정부 셧다운 여파로 1월달 고용보고서 발표가 연기됐습니다. 경제의 맥을 짚는 핵심 데이터가 한순간에 사라진 건데 뉴스만 놓고 보면 정부 마비됐다, 경제도 불안하다 이런 목소리가 나올 법한데요. 이게 투자자 입장에서도 눈을 가린 채로 시장을 운전하는 것 같은 정말 답답함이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상황일수록 한 걸음 물러서 가지고 진짜 돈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살펴보셔야 돼요. 이 뉴스 헤드라인이 지금 멈춘 상태지만요. 그 빈 공간을 비집고 자금의 흐름은 또 새로운 방향을 찾아서 흘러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미국 노동부 고용지표 연기 사태를 한번 들여다보자면요. 원래대로라면 며칠 후에 미국의 일자리 숫자가 늘었다 줄었다 하면서 시장이 출렁였을 텐데 이제 그 북소리가 울리지 않게 됐습니다. 이 데이터의 공백, 이거는 일정이 밀린 게 아니라 이 시장 참가자들한테는 촛불이 갑자기 꺼진 것 같은 순간입니다. 모두가 불안해하고요. 이유가 뭐냐? 그 숫자 하나에 올해 연준의 금리 결정과 경기에 대한 자신감, 그리고 기업들의 투자 계획까지도 전부 다 영향을 받으니까요. 한마디로 상당히 중요한 나침반인데 지금 그 나침반이 사라지면서 투자자들은 잠깐 방향을 잃은 것 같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금융시장은 그렇게 한가하게 멈춰있지 않아요. 이 눈을 가렸다면 귀라도 기울이는 법이죠. 정작 지금 시장은 미국 데이터가 안 나오면은 다른 걸 보면 된다 이러고 재빨리 태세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달러화의 움직임을 보면은 정말 재밌는데요. 2월 첫 주 이 달러 가치는 여기저기서 들쭉날쭉 혼조세였습니다. 뚜렷한 방향성을 못 잡았다는 뜻인 건데 정말 당연합니다. 미국 지표가 없으니까 뭘 근거로 달러를 사고 팔지 정말 애매했을 거예요. 대신에 시장 투자자들은 유럽 쪽을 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마침 이번 주에 유럽 중앙은행이랑 영란은행의 통화정책 회의가 잡혀 있는데요. 이 미국 소식이 없다면 유럽 중앙은행이라도 보자 뭐 이런 마인드인 건데 그래서 요 며칠간 유로랑 파운드 같은 이 통화의 변동성들이 평소보다 커졌습니다. 그리고 미국 쪽에서는 고용지표 대신에 민간에서 발표하는 PMI 제조업 경기지수나 이 주간 실업수당 같은 남아있는 데이터들을 붙잡고 움직이기도 했어요. 이런 상황을 겉과 속으로 비교드려 보자면요. 지금 겉으로 보이는 뉴스는 미국 정부 셧다운, 고용지표 발표 지연되면서 불확실성이 증폭됐다. 뭔가 큰일 난 것 같은데 이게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악재인 건가 찜찜할 겁니다. 근데 시장 자금의 움직임을 보면 조금 달라요. 미국 주식시장 이야기를 잠깐 드려볼까요? 사실 1월 한 달 동안 미국 증시는 상당히 잘 나갔습니다. S&P 500 지수가 사상 처음 7,000포인트 돌파하면서 기록을 세웠고 1월 전체로도 주요 지수가 모두 플러스 성과를 냈어요. 정부 문 닫을까봐 난리였던 뉴스랑은 다르게 정작 시장의 돈들은 주식에 들어와 있었다는 뜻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 이유는 정말 간단한데요. 지금 시장은 이미 몇 주 전부터 연준이 금리 인하 쪽으로 기운 것 같다. 빅테크 기업들 실적이 생각보다 탄탄하다. 이런 긍정적인 재료를 보고 선반영하고 있었던 겁니다. 즉 뉴스에서는 연일 정부 예산 다툼을 말을 하고 있었지만요. 큰 돈들은 그보다 먼저 미래를 내다보면서 움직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특히 AI 열풍을 포함해가지고 기술주에 대한 기대감이 컸고 연말부터 이어진 금리 인하 기조 덕분에 돈이 다시 증시로 슬슬 돌아오던 차였습니다. 그러니까 정작 셧다운으로 데이터가 끊긴다는 뉴스에도 시장은 알겠고 일단 우리 갈 길 간다, 뭐 이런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데이터 공백 사태를 가볍게 볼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이 상황이 오래 간다면 얘기가 달라져요. 경제 정책을 만들어야 될 사람들, 정부랑 연준은 눈과 귀가 되어주는 데이터를 잃고 나면은 의사결정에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잘못된 판단을 낼 수도 있는 건데, 이게 시장 입장에서도 불확실성이 오래 지속되면 결국에 투자 심리 위축되고요. 실물 경제에는 상당한 타격이 갈 겁니다. 이 사실 미국의 이런 셧다운 소동은 처음 있는 일도 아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조금은 면역이 생긴 측면도 있어요. 그리고 정치 싸움하다가 며칠 후에 합의 보겠지, 뭐 이런 경험적인 학습이 있다라는 건데, 실제로 이번에도 하원이 며칠 안에 임시 예산안을 처리할 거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시장이 비교적으로 차분한 거는 그래서일 수도 있는 건데, 하지만 파급 효과를 단계별로 그려보면 이렇습니다. 먼저 지금 당장 이번 주 중요 지표들이 지연됐죠. 여기에 따른 단기 변동성이 커지고 있어요. 이미 외환시장에서 달러 움직임들이 갈팡질팡하고 있고 채권시장에서도 안전자산 선호가 살짝 올라오는 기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런 상황들이 반복된다. 정책 결정자들의 오판 위험이 커질 거고 그 여파로 인해서 경기에 대한 대응이 늦어지면서 경제 충격이 올 수도 있겠죠. 해외 투자자들이 미국 시장의 투명성에 대해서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최악으로 치달아가지고 정부 채무 불이행이라거나 아니면 신용등급 강등 같은 여러가지 이벤트라도 생긴다. 그러면 달러 패권에 대한 이야기까지도 나올 수가 있겠죠. 예, 물론 이런 것들이 어디까지나 장기 시나리오겠지만 돈의 흐름은 항상 그 몇 수 앞까지도 염두에 두고 움직인다는 거, 이게 바로 중요하겠습니다. 이런 거시 불확실성이 커지면은 가장 먼저 타격받는 게 바로 암호화폐 위험자산 시장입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은 1월 말부터 지금까지 가파르게 미끄러졌어요. 이러다가 7만 달러 선도 무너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불안감까지도 커졌죠. 여기저기서 우울한 전망이 쏟아졌습니다. 여기서 투자 커뮤니티에서는 역시 겨울이 끝난 게 아니었다, 뭐 이런 식의 한숨 섞인 글도 늘었고요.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아까 거시 파트에서 뉴스와 돈의 괴리를 말씀드렸었죠. crypto 시장에서도 비슷한 모순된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뉴스랑 대중의 시선은 암울하겠지만 정작 시장 내부 구조는 또 다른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거, 이게 바로 중요한데요. 지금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 투자자들의 심리 지표입니다. 이 데이터를 모으는 sentiment 같은 곳에 따르면요. 요 며칠 사이에 SNS상의 공포, 불확실성, 의구심까지도 이런 언급량이 올해 들어서 최고 수준으로 상승을 했다고 해요. 특히 일반 투자자들의 비관론이 굉장한 상황인데 작년 11월 당시 큰 폭 하락 당시 이후로 지금 가장 약세 심리가 크게 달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공포에 질린 시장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7만 달러 중반대로 내려오면서 이제는 6만 달러 간다, 5만 달러 간다 이러면서 패닉에 가까운 반응을 보여줬더라는 거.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요. 이런 분위기가 정점에 달하면은 오히려 단기 반등이 나올 때가 많았다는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이 다들 기억하기 싫으시겠지만 지난해 11월 21일경 비트코인이 급락하면서 시장이 아수라장이 됐을 때 그때를 생각을 해보면요. 그 당시에도 여기저기 비트코인 끝났다는 말이 나왔었지만 정작 그 며칠 뒤에 시장은 숏포지션을 청산시키면서 짧은 안도랠리를 펼쳤습니다. 결국에 너무 한쪽으로 쏠린 대중심리가 잠깐 뒤집히는 현상이 나왔었죠. 지금 상황도 그때를 연상시켜요. 모든 사람이 비관할 때 오히려 그 극단적인 비관이 더 이상 새로운 매도세를 이끌어내지 못하는 시대가 된다는 거. 이미 팔 사람들은 전부 다 팔았고 공매도 할 사람들은 전부 다 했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남은 건 뭘까요? 아주 작은 호재나 예상 밖의 매수 주체만 나타나더라도 시장은 위로 반등하면서 쇼친 쪽을 급격하게 덮게 만드는 전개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그 작은 호재라거나 예상 밖의 매수 주체 같은 조짐이 보이는지 살펴보자면은 이 매일 약세장 이야기만 나오고 있지만 시장 이면을 보면 몇 가지 재밌는 움직임들이 감지됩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큰 손들의 매수 정황인데요. 비트코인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최근에 가격 급락 와중에도 지갑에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보유한 고래들이 오히려 코인을 더 늘린 것으로 나타났어요. 구체적으로 1000개의 비트코인 이상을 보유한 지갑 숫자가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작년 10월 시장이 한창 뜨거울 때 1200개 남짓이던 고래 지갑이 지금은 1300개를 넘겼고요. 큰 손들이 조용히 매집에 나섰다는 뜻인 건데 반대로 또 작은 투자자들은 겁에 질려서 던지고 있었다는 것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0.1BTC 미만, 1비트코인 미만 보유 주소들의 잔고가 최근에 감소 추세거든요. 이런 상황들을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해석을 하시나요? 뉴스만 봤을 때 개인들 손절하네, 시장 끝난 건가 이렇게 생각이 드시겠지만 또 다르게 보면은 개인이 던진 물량을 고래가 받아간다, 이거 바닥 신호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과거의 비트코인 사이클을 돌아봐도 이렇게 고래랑 개미의 행보가 엇갈릴 때 저점 부근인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가격이 한창 빠질 때 오히려 지갑 숫자를 늘린 고래들은 대체 무엇을 보고 있었는지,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정답은 아마 펀더멘탈로 보입니다. 가격이 출렁이지만 비트코인의 기초 체력 그리고 crypto 시장의 내부 사정들 생각보다 탄탄할 수 있다는 거죠. 이 펀드스트랫의 톰 리 측에서는 CNBC에서 한 얘기도 바로 그 부분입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자신의 긍정적인 시각을 밝히면서 두 가지 근거를 들었어요. 먼저 이번 하락이 암호화폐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외부 요인 때문이라는 거. 실제로 1월 들어가지고 금값과 은값이 무섭게 상승했죠. 주식도 불안하고 채권도 애매하니까 전통 안전자산인 금과 은으로 돈이 몰렸고 그 여파로서 상대적으로 봤을 때 디지털 자산에서 자금이 빠져나갔다는 분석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미국 정책의 불확실성입니다. 올해 말에 미국 중간선거가 있죠. 그리고 규제 이슈가 있고 미국 연준이 바뀝니다. 이런 정책 리스크가 부각되니까 변동성이 커졌다라고 보는 건데 암호화폐 시장이 약한 게 아니라 외부 환경이 워낙에 요동쳐가지고 돈이 일시적으로 빠졌을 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근거는 암호화폐 내부의 펀더멘탈은 오히려 좋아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가격은 하락했지만 사실은 지금 체력이 붙는 중이라는 얘기는 건데, 예를 든 것이 바로 이더리움 활성 지갑수 급증입니다. 최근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미국 월가 기관들을 비롯한 거대 플레이어들의 움직임이 활발하다고 해요. 주소 숫자가 늘고 smart contract 상에서 새로운 실험들이 진행되는 여러 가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생태계 성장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데, 이런 내재적인 성장세는 결국에 가격에 반영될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조금 추상적으로 느끼실 수 있으니까 다른 각도로 설명을 드려보자면은, 요즘 비트코인을 두고 한때 많이들 디지털 금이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작년 당시 성적표를 보니까 실제 금은 60% 넘게 폭등했는데 정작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수익률이었단 말이죠. 이러니까 사람들이 결국에 위기 때 믿을 거는 진짜 금뿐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비트코인을 외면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금과 은 가격이 상승을 할 때 비트코인은 맥을 못 추고 내려왔던 거고요. 이렇게 기대감과 현실의 괴리가 생기면서 시장은 늘 지나치게 한쪽으로 치우치곤 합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극단적인 비관에는 이런 실망감도 담겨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금과 은의 질주가 한풀 꺾였다는 사실이겠죠. 최근 며칠 사이 금값이 하루에 5% 넘게 급락하고 또 은값은 10% 넘게 폭락한 날이 있었습니다. 너무 빠르게 상승한 데 따른 조정이 온 건데 공교롭게도 그 타이밍에 비트코인은 7만 5천 달러 부근에서 반등을 시도했습니다. 아직까지 뚜렷한 추세 전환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이르지만요. 실물 금이 쉬어가는 사이에 암호화폐 시장이 숨통을 트이는 이런 그림들로 보일 여지가 충분히 있겠죠. 즉 돈의 흐름은 돌고 돈다는 이치를 떠올려 볼 만한 건데, 한쪽에 과열됐던 자금이 차익 실현되면서 상대적으로 과매도된 곳으로 눈을 돌리는 것이 시장이다 보니까 지금 비트코인이 딱 그런 위치에 있다는 주장도 설득력이 아예 없는 게 아닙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현재 표면적으로 봤을 때 최악의 분위기지만요. 그 이면에서 벌써 다음 국면을 준비하는 움직임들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다만 돌다리도 두들겨 보셔야겠죠. 아무리 큰 손들이 매집 중이더라도 시장에 풀려나온 유동성이 말라버린다. 그러면 반등이 나도 시원찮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스테이블 코인 감소가 바로 그 부분인데요. 요즘에 사람들이 비트코인 팔면 스테이블 코인에 두는 게 아니라 그냥 현금화 해가지고 빼버리는 경향이 강하다는 거죠. 이런 흐름들이 빨리 진정돼야지 진짜 반등도 힘을 받게 될 겁니다. 이렇게 뉴스가 설명하는 이유랑 실제 자금이 움직이는 이유 사이에 괴리가 있을 때 우리는 과연 무엇을 믿어야 될까요? 저는 돈의 흐름 그 자체라고 생각을 해요. 뉴스가 때로는 진실을 뒤늦게 따라가기도 합니다. 누군가에게 공포지만 그 공포를 남들이 느낄 때 기회를 잡는 세력이 늘 존재해왔죠. 지금 시점에서 냉정하게 보자면은 분명 암호화폐 시장에는 위험 신호랑 기회 신호가 교차합니다. 저는 그 중에서 공포가 극에 달했을 때 오히려 반전의 불씨가 만들어진다는 이 시장의 역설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싶어요. 물론 이건 하나의 개인적인 해석입니다. 정부 셧다운으로 데이터 공백이 생겼고 비트코인 등 위험자산들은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한편에선 이런 것들을 두고 경기 침체 전조네, 겨울이 다시 오네, 더 깊은 하락을 점친네, 이런 시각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한편에선 이미 악재가 전부 쏟아졌고 여기서 더 나쁠 게 없다. 큰 손들은 벌써 매수로 돌아섰다. 그러면서 바닥을 말하는 의견들이 있다라는 거, 저는 이 후자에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있는 거고, 정보 공백과 극심한 공포가 오히려 단기 바닥 신호일 수 있다는 쪽, 그리고 다만 이 해석이 맞으려면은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정부 셧다운 사태가 장기화되지 않고 조만간 해결 국면에 접어들어야 되겠고, 만약에 정치적인 리스크가 계속 커진다면 시장 불안감은 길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 내부의 유동성 이탈 흐름, 예를 들어서 스테이블 코인 감소 흐름이 멈추고 안정되어야 됩니다. 고래들이 매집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 얼어있던 자금이 다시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만약에 이 조건들이 충족되지 않는다면 제 해석은 빗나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시장이 추가적인 심리적인 충격을 겪으면서 더 깊은 조정으로 갈 수도 있겠죠. 예를 들자면은 정부 마비 사태가 길어진다거나 미국의 채무 불이행 같은 문제가 거론된다거나 규제 악재로서 암호화폐 기업들이 흔들린다거나 이러면 상황은 달라지게 될 겁니다. 저는 그런 가능성까지도 완전히 배제하지 않기 때문에 이 투자에서는 항상 여러 가지 경로를 열어두셔야 되니까요. 그래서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균형 잡힌 시각입니다. 남들이 공포에 질려서 도망칠 때 그 이유를 분석하고, 반대로 남들이 근거 없이 낙관에 빠질 때 경계를 늦추지 않는 거, 이게 결국에 시장에서 살아남는 지름길인 거고, 이번 사태도 마찬가지예요. 이 뉴스가 한쪽 면만 보여줍니다. 데이터가 안 나오니까 깜깜하다, 이런 면들이겠죠. 하지만 저는 오늘 다른 면을 함께 짚어봤어요. 데이터가 안 나와서 모두가 두려워할 때 이 시장의 돈들은 어디로 숨어 들어가는가, 이런 면 말이겠죠. 이 양쪽을 모두 이해했을 때 비로소 전체 그림이 보이기 시작을 할 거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대응하셔야 될지 짧게 정리드려 보자면, 결국에 그 순간 자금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를 가장 먼저 살펴보는 거, 이게 앞으로도 반복될 불확실성 국면에서 우리가 기억하셔야 될 투자 판단 기준입니다.